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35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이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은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바울처럼 우리의 앞길이 인도되는 귀한 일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제 내용을 잠시 복습하면 바울을 유대인의 종교법으로 처벌하려고 모였던 산헤드린 공회의 공기가요, 순식간에 바뀝니다. 바울은 난 한 놈만 팬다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1대1로 붙었는데 아나니아는요, 바울의 상대가 되지 않는 겁니다. 결국 바울은요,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무시해버립니다. 1대1의 대결에서 승기를 잡은 바울은 공회에 부활이라는 화두를 던지죠. EJ의 전략입니다. 그러자 바울을 심판하기 위해 모인 회의가 갑자기요, 신학 논쟁으로 바뀐 것입니다. 바울의 신학을 동의하는 바리새파와 반대하는 사두개파로 갈라져서 싸움이 나버린 거지요. 좌파 우파가 나누어져 싸우면 영원히 결론이 나지 않죠. 결국 회의는 무산되고 유대인들이 합법적으로 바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는요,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우리 10절부터 읽어볼게요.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바울이 죽었다가 살아난 적은 한두 번이 아니지요. 처음은 루스드라입니다. 거기서 바울은요, 돌에 맞아 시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좀비 영화도 아니고 부활해버렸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는 바울을 죽인다고 깡패들, 조직폭력배들이 동원됐습니다. 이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왔는데 그래도 그들의 손에서 또 살아나게 됩니다.
고린도에서는 법정에 불려갔다가 무죄 판결을 받죠. 에베소에서는요, 상인협회에서 바울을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돈이 걸린 문제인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무섭게 달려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서도 살아났죠. 지금 예루살렘에서는요, 시민들이 그를 먼저는요 둘러싸고 돌 던지고 때리고 밟았는데 바울은요, 눈이 밤탱이가 되어서 반쯤 감기고 머리는 깨져서 피가 흐르고 코피가 줄줄 나는데 또 죽지 않는 겁니다. 이번에는 로마군이 바울을 보호해 준다고 가드를 쳐버리죠. 그리고 예수님도 죽였던 끝판왕이 등장하는데 그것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미리 다 입을 맞추고 바울을 법정에 세웠습니다. 70명이 정신없이 몰아붙여서 땅, 땅, 땅 사형 선고만 내리면 되는데 갑자기요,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회의가 끝나버렸습니다. 한 번은 우연이지만 두 번, 세 번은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법칙이죠. 우리가요, IMF 때도 살아남았죠. 코로나 때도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나는요, 다른 위기에서도 살아남는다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법칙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죽음의 천사가 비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죽음의 천사를 맞이하게 합니다. 그런데 또 감당한 능력도 주시는 것 아닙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믿는 사람들만 피해가고 불황이 우리만 비껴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도요, 죽을 기회를 만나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요, 능력 있게 살아나는 거죠. 이것이 법칙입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는 죽을 위기를 당하지만 어쩌면 실제로 죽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거죠. 이 시간 우리가 죽을 위기가 와도 때로는 죽은 것처럼 그런 상황이 와도요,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도 바울처럼요, 늘 부활하시는, 살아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보면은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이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또 등장합니다. 이들은요, 40명이나 되는 거죠. 이들이 무서운 것은 막가파입니다. 돈이 아니라 신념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울에게는요, 최대의 위기인 거죠. 우리 12절부터 읽어볼게요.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금식하고 금식기도하고 서원하고 이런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그만큼 진지하다, 내가 이 문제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열심을 내고 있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형식이 아니라 내용입니다. 하느냐가 아니라 제대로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금식하는 것보다 왜 금식하느냐, 기도하는 것보다 어떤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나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지금 40인의 금식기도 특공대는 왜 금식을 합니까? 교회를 살리겠다, 어느 암투병하는 분을 위해 금식기도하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요, 바울 한 사람 죽이려고 40명이 금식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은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종교가 되면은요, 우리 안에 비어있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못하니까, 말씀이 안 들어오니까 우리 속이 뻥 뚫린 거예요. 친밀한 교제가 없으니까 우리는요, 늘 허전한 거죠. 사람들은 이 부분을 무엇으로 채우죠? 종교적인 형식으로 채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속이기도 하는 거죠. 난 여전히 하나님과 친하다. 그리고 또 주변에는요, 꼭 끼리끼리 모인다고 이런 사람들을 또 믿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열심에 박수를 보냅니다. 당신들 때문에 아마 이번 연도에는 교회가 부흥할 것 같습니다. 호통이 아니라 칭찬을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죠. 사실 여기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역할이란 건 뭐죠? 이 40명을 혼내야 되는 겁니다. 전에 사울왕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서 전쟁 중에 금식을 선포했던 이야기가 기억나지 않느냐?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먼저다. 여기 카드 줄 테니까 가서 밥 먹고 정신 차리고 누구 죽이려고 금식하지 말고 살리려고 금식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데 이걸 못하는 겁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새벽기도 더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철야까지 뭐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내가 그 열심에 어떤 서원을 가지고 있는지 기도의 내용을 먼저 점검하시고요. 하나님과 더 친밀한 후에요, 종교의 형식을 덧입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순서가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이고요. 그 다음에 금식하고 서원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이 시간 오늘은요, 나의 기도의 제목을 한번 점검하시는, 내가 죽이는 기도를 하고 있는가, 살리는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하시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무서운 암살 음모가 진행되어 가고 있는 과정에서 사도 바울은요, 이 일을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좀 마음이 편하죠. 저기 40명은 쫄쫄 굶고 있는데 바울은요, 로마 군대의 보호 아래서 로마식 설렁탕 한 그릇 먹으면서 멍든 눈에 계란 문지르면서 돌 맞은 데 파스 바르면서 나는 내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한다. 대제사장에게 한 방 먹인 거 돌려보면서 흐뭇해하고 있는 겁니다. 든든한 백이 있는 사람은요, 재판 전에 하나도 안 바쁜 겁니다. 왜냐하면 변호인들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죠. 재판 전에 사식 먹고 여유를 즐기는 거죠. 그러나 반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은요, 하나님은 가만 계신데 자기만 바쁜 겁니다. 굶어가면서 허벅지 찔러가면서 용을 쓰는 거죠. 이것은 헛힘 쓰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 이 새벽에는요, 여유 있게 하나님 말씀 들으시고요, 기도하시면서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누가 제일 바쁘냐 하면 하나님이 바쁘신 겁니다. 이 하나님이요, 이 바울 살리기 하려고요, 엄청나게 로마 군대부터 저기 멀리 있는 총독까지 다 손보고 계시는 거죠. 이 시간 우리는 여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 믿으시고요, 오늘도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16절부터 읽어볼게요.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전에 바나바의 생질 조카인 우리 마가 때문에 바나바와 크게 싸우고요, 다시 만나지 않죠. 그런데 바울에게도 뜬금없이 조카가 있는 겁니다. 다른 번역 성경에 보면 누나의 아들이라고 번역돼 있는데 바울의 가족이요, 일찍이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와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여기 누나가 또 결혼해서 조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녀석도요, 마가만큼 뜬금이 없는 겁니다. 갑자기요, 우리 로마의 영내에 있는 삼촌에게 나타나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주는데 40명의 사람들이 삼촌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고급 정보를 주고요, 사라지게 됩니다. 이 한 구절에 신학자들은요, 수많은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조카가 어떻게 암살 계획을 알았을까? 40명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그러나요, 바울의 조카는요, 그 대답에 아무 질문에 대답도 안 하고 사라지고요. 이 한 구절 후에는 영원히 사라지는 겁니다. 뜬금없는 조카인 거죠. 40명의 금식 투쟁은 바울의 뜬금없는 조카 하나 때문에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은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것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40명의 굶주린 사람으로부터 한 바울을 지켜주십니다. 저는 여기다 하나를 더하는 거죠. 하나님, 40명이 노릴지라도 뜬금없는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오늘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뿐만 아니라 40명의 굶주린 사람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지키심을 믿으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23절부터 읽어보면 하나님이 바울을 얼마나 소중하게 대하는지 나와 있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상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라이언 일병 구하기죠. 사도 바울 구하기가 군대 작전으로 벌어집니다. 바울은요, 지금 VVVIP 대접을 받는 거죠. 바울 한 사람을 위해서 세계 최강인 로마 군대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굶주린 40명은요, 감히 바울의 머리털 하나도 건드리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제대로 일하니까 이렇게 VIP 대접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는 것은 괜히 하나님이 원하지도 않는 일에 용쓰고 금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나의 종교 형식을 잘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죽이는 기도가 금식이 아니라 살리는 금식을 해서요, 하나님 앞에 바울처럼 VIP로 인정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사도 바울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멋진 군사작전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을 잘아는 우리 사도 바울을 위해서 40명이 굶주린 사람들이 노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는 거 저희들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우리 이제 새벽 기도에는 7번 마지막 6번 7번 기도 제목 같이 하고요. 우리 내일은 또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저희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6번입니다. 여러 손길과 기도의 후원을 통해 더욱 아름답고 은혜로운 성경학교 되게 하시며 개인적인 일정들이 조화가 되어 선을 이루기를 기도합니다. 7번입니다. 함께 성경학교에 참여할 수 있는 많은 친구들을 붙여주시고 참가하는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 시간 개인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굶주린 40명으로부터